안녕하세요. 낭만고양이에요. 오늘은 어, 날씨가 추워가지고 엊그저께 내놨던 화분 중에 하나가 얼어서 냉해리를 입었길래 예, 오늘은 오늘까지 춥고 따뜻해진다고 해서 안 내놓고 이렇게 내놨던 애들이 구석구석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얘는 마리아고요. 원종 마리아고요. 제가 제일 아끼는 애예요. 아, 이 아이도 지금 예, 오래돼서 음, 모양새가 이렇고요. 음, 이 아이도 색이 났다가 물을 말라 비틀비틀 하길래 물을 줬더니 음, 새파랗게 됐고요. 이제 얘는 관수를 좀 해주려고 상태가 어, 이렇게 생겨서 관수 좀 해주려고 내놨고요. 어, 요 라피네 철화를 제가 지난번에 심어놓고 음, 그냥 햇 이쪽에다 놓고 물만 한 번씩 그냥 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, 얘네들은 물을 잘, 햇빛도 그렇고 물도 잘 못 먹으니까 지금 밑둥은 굽고 목대는 굽고 어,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어, 나나무금인이거든요. 지금 이런 상태로 굳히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어, 햇빛이 잘 드는데 있었다가 크림티예요. 있었다가 지금 안으로 들여놨고요. 먼로는 제가 지금 원래, 원래는 이렇게 세 개만 심었어요. 근데 얘가 이제 목대가 어, 너무 웃자라 가지고 잘라졌고요. 얘는 제가 어, 화분은 큰데 제가 활용을 못하는 것 같아서 어, 금을 먼로 금을 갖다가 옆에다 심어줬고요. 이 아이 또한 아, 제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애인데요. 꽃대를 그냥 잘라주지 말고 다 놔둘 걸 하는 생각이 있어요. 이렇게 꽃이 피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보면은 꽃대가, 꽃대가 이 자구마다 다 올랐었어요. 근데 제가 다 잘라줬더니 지금 이쪽은 피려고 이렇게 예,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예뻐서 뭐 향이 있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예, 꽃대가 있어서 어, 그리고 이 항아리가 아, 수 저기가 안 되는 항아리예요. 그래서 조심조심 기르고 있답니다. 요 아이도 제가 음, 너무 못 자라서 잘라주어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스테브 스, 스와베 오렌스? 스와베 오렌스라고 하는 아이고요. 이것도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 어디에 위, 저기는 살아있을 거예요. 크고 있을 거예요. 제가 같이 안 놓, 안 놓고 입이, 입, 그러다 보니까 잎도 쪼그라들었고요. 어, 요 아이도 지금 에, 밖에 그랑대인데요. 밖에 좀 내놨다 들여놨다 지금 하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이 아이도 지난번에 갖다 심어서 지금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. 얘네들은 이제 겨울 여름잠 잠자러 들어갈 준비를 서서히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일지 모르는데 물을 한 번 더 줘야겠죠? 어, 제가 이쪽 라인은 이렇게 철화만 어, 있는 쪽이고요. 음, 제가 쭉 철화만 심어서 이렇게만 해놨습니다. 그래서 햇빛 때문에 제가 바로 찍질 못하고 있어요. 여긴 화이트 그린이, 예, 근데 아직 어, 보니까 그냥 저기 분화가 일어날 기미는 안 보이고요. 이렇게 조그마한 애를 하나 갖다 심었고요. 음, 얘도 어, 지금 제가 보니까 조금 못 자랐어요. 근데 그냥 놔둘 거예요. 음, 여기도 목이 길게 나와 있고요. 얘도 어, 그래도 이렇게 불에 불을 켜주니까 음, 이렇게 색깔이 빠지지는 않습니다. 예, 얘네들도 식물등 밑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런, 요런 이 화분이 굉장히 오래된 화분인데도 이게 좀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거거든요. 이 화분이 그, 그야말로 음, 유성장에 가서 옹기집에 가서 사온 화분이에요. 예, 이렇게 어, 다육 화분이라고 나와 있길래 제가 이거를 음, 많이 사왔어요. 한 이십 개 사왔는데 뭐 집에는 몇 개 남아 있겠죠? 선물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다 도망가고 몇 개 안 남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먼지가 쌓였네요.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나면 조금 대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흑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이게 선물로 받은 건 것 같은데요. 입양해서 받은 건 것 같은데요. 어, 체리로즈 어, 잘 크고 있고요. 이렇게 꽃대를 올려서 아주 예쁜 아가도 있고요. 이 아이도 살아 보이는데 어, 꽃대 올려서 예쁘게 키우고, 키우고 있어요. 음, 이 아이도 두 촉짜리인데 제가 어, 하늘로 올라갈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가르시아, 가르시아인데 이, 이두짜리인데 예, 하늘로 올라, 올라갈 것 같아요. 이 원종 자라고사를 제가 사다 크게 큰 걸 사다가 키웠거든요. 근데 이게 죽었어요. 근데 다행히도 제가 잎꽂이를 해놨던 애가 있었어요. 몇 개가. 근데 그 중에서 얘만 살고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. 그래서 하나 살려 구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름표를 보면은 이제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파인로즈. 파인로즈도 아직은 어, 얘가 물이 찬 줄 알고 있었는데 음, 괜찮더니 지금 보니까 아무래도 물이 찬 것 같아요.
예, 파인로즈. 얘도 물이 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얘도 어, 원종 마리아거든요. 원종 마리아가 음, 타입이 여러 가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아까 큰 거 보여준 거하고 얘는 같은 타입이고요. 어, 제 집에 마리아가 몇 개 있어요. 얘는 어, 다른 거죠. 똑같은 마리아인데 호주 마리아. 예, 호주 마리아고요. 얘는 유아독존. 엊그저께 제가 그 방송을 되게 많이 보거든요. 다육이 방송을. 이제 제가 다육이에 관심 있는 한 공부를 해보려고 어, 관심이 많은데, 에, 여러분들 그 다육이 하시는 분들은 그 오래되고 귀한 씨들을 잘 키우셔서 어, 보존하셔야 돼요. 음, 왜 그러냐면 어, 제가 만 육천 원에, 만 육천 원에 사온 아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어, 얘를 제가 어, 만 육천 원에 사왔어요. 근데 엊그저께 방송을 보니까 에, 얘가 굉장히 귀한 아이라고 해서 값이 껑충 뛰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, 그걸 보면서 저는 제가 원종을 에, 가지고 이제 실험이나 이런 것도 좀 해보려고 어, 제가 키우고 있는데, 음, 이런 걸 다른 분들이 아시고 좀 예, 보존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, 이 아이도 에본인데 이 아이도 제가 큰 걸 키웠는데 어, 물러가지고 위만 잘라가지고 심었어요. 그랬더니 뿌리가 내리고 이제 근데 손톱을 다쳐가지고 너무 속상하고 아까워요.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좀 어, 귀한 아이들은 좀 원종 또 이런 아이들은 보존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요 아이도 이제 그 원종은 아니어도 가까운 아이예요. 원종에. 그래서 어, 보시면은 살짝 금기도 있고, 어떻게 이렇게 보여드려야 예쁘죠? 금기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이런데 너무 예뻐요. 이게 지금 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예뻐지겠죠? 이렇게 해서 자구도 달고 있고요. 예, 제가 어, 지난번에 에, 자구가 이렇게 예, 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좋았답니다. 이게 자구가 나오면, 새끼가 나오면 요 식구 하나 더 늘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예, 실루엣도 보니까 아, 너무 예쁘고 예, 감탄스럽은데 음, 어, 요 아이들이 예, 네트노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예, 잘 커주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혈을로즈도 처음에는 영 시원치 않더니 그래도 꼭 살아나가고요. 얘는 지금 어, 어디에서 제가 떼어놓은 새끼인데 조금 이름표를 바로 붙여줄 걸 그냥 놔뒀더니 지금 올라와요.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살 것 같아요. 근데 이름표를 안 붙여놔서 더 커 보면은 알겠죠? 그래서 여러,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어, 물론 금도 키우면 그 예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원종도 원종 또한 에, 나름의 이유가 있고 원종을 가지고 이제 계속 개발을 할 수 있는 거고, 이러니까 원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예, 키우셔 보시라는 거 제가 어, 방송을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. 아, 원종을 가지고 있어야겠구나라는 생각도, 원종을 키우면서 몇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, 보여드리고 말씀, 말씀드린답니다. 오늘 또 정신없이 이렇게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렇게 원종 아이들을 보시면, 예, 소울앤도 이게 창의 일종이잖아요. 소울앤도 어, 예, 보, 보면은 저는 참 예쁘더라고요. 이게 지금 싹 제가 하나 실패하고 두 번째 기르는 아이인데, 예, 얘도 요즘 귀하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있으면 귀하게 잘 보살펴서 돈 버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강아지가 지금 밀로가 빨리 오라고 짖어요. 아, 가, 강아지 집사하기 힘들어요. 예, 낭만고양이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